다음은 충북도민회장님이시죠. 이미경 축장님께서 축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. 앞으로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휴, 여기 올라오니까 너무너무 잘생기신 분들도 많고 제 마음도 약간 좀 떨리네요. 어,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, 그리고 국립경인교육대학교 교수이자 우리 충북도민회의 자랑이신 이대형 교수님, 인천 충북도민회장 이미경입니다. 이 책은 한 사람의 저작을 넘어 교육에 대한 깊은 성찰과 현장을 향한 책임 있는 메시지가 담긴 소중한 기록이라 생각합니다. 오랜 시간 교육 현장에서 쌓아오신 교수님의 철학과 실천이 이 한 권에 온전히 담겨 있어 앞으로도 우리 교육을 통해 인천의 미래를 밝히는 큰 역할을 해주시길 기대합니다. 교수님의 뜻깊은 발걸음에 늘 응원의 마음을 보냅니다. 다시 한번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내려가실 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